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비문증이 노화로 나이 들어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30, 40대에도 스트레스, 체력 소모, 큰 병 후, PC 휴대폰 과용, 무리한 운동, 눈 수술 후 등에 종종 발생하여 레이저, 실타래 모양이 출렁거리며 떠다니고 연탄재, 먹구름처럼 뿌연 혼탁이 짙어지며 번쩍거리거나 눈이 부시기도 합니다. 이러한 비문증이 언제 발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심한 스트레스, 체력 소모 후 발생한 비문증 안저, 안압, 골절 시력 디옵터, 혈액검사 수치 등은 정상이다.
이때의 몸 상태입니다. 비문증에서 심장 피로, 심포맥, 원기, 면역력, 폐맥, 머리 부위 비맥이 예리하면서 아래로 처져 있습니다.
아래로 예리하게 처진 스트레스 심맥.
이때 자율신경계 해당 반응의 두 그래프가 모두 비정상적으로 겹쳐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.
라식 수술 후 발생한 비문증의 안저.
스트레스 고민에 심맥 간맥이 예리하게 두서없이 일그러지고 있습니다. 원기 면역력 폐맥, 머리 부위 비맥 또한 무기력하고 예리하게 일그러지고 있습니다. 이때 자율신경계 해당 반응의 두 그래프가 비정상적으로 겹쳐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.